오늘 느헤미야 칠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지키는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느헤미야서를 가지고 사명으로 일곱 번째, 사명이라는 주제로 일곱 번째 설교를 하는데요. 좀 송구하다는 생각이 드는 것은 첫 설교가 회복의 사명이라는 제목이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설교를 <laughs> 했더라고요. 그래서 어, 성도들은 아무도 모르시는데 혼자 사 년째 이어가고 있는 사명이라는 주제의 설교입니다. 어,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 볼 부분은 어, 지금 느헤미야가 무엇을 하고 있느냐입니다. 어, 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시작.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지금 느헤미야가 뭘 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까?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웠습니다. 어, 이들을 세워서 무엇을 하겠다는 건가를 얘기하기 전에 먼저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이 누구인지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레위인들은 누구나 아시잖아요. 레위인들이 뭐 하는 사람들이지. 성전의 일을 섬기는, 그러니까 예배를 섬기는 사람이라는 건 다 아시기 때문에 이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이 누구인가 좀 알 필요가 있는데, 그것을 알려면 에스라 사 장, 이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레위 사람은 호다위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갓미엘 자손이 칠십사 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백이십팔 명이요, 문지기의 자손들은 살룸과 아델과 달문과 악굽과 하디다와 소배 자손이 모두 백삼십구 명이었더라. 아멘. 지금 이 모든 사람들을 다 레위 사람으로 묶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의 자손들은 누구라는 거죠? 다 레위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어디에서 온 사람들이냐면 지금 이제 고레스 왕이 칙령을 발표하고 이제 일 차 귀환자들이 돌아가잖아요. 그때 이 레위 사람들이 돌아간 거죠. 이 레위 사람들과 레위 사람들 가운데서 노래하는 자들, 그리고 문지기의 자손들이 돌아갔습니다. 레위 사람들은 뭐 다 본래 직무가 어떤 것인지 여러분 아시고요. 노래하는 자들은 누구이냐? 다윗이 이 다윗 성전을 세울, 다윗이 이제 그 성막에서 이 성전 예배를 세울 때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들 중에서 구별해서 찬양대를 조직했어요. 그래서 예배를 섬기는 중에 특별히 레위인 가운데서 찬양을 섬기는 자들이 이 노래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면 문지기들은 누구인가? 문지기들은 역대상 구 장에 이제 이 문지기가 뭐하는 직분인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역대상 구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문지기는 살룸과 악굽과 달몬과 아히만과 그의 형제들이니 살룸은 그 우두머리라. 이 사람들은 전에 왕의 문 동쪽 곧 레위 자손의 진영의 문지기이며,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이어져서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그 순찰을 좇아 여호와의 성전 곧 성막문을 지켰는데 이 문지기가 동서남북 사방에 섰고 그들의 마을에 있는 형제들은 이레마다 와서 그들과 함께 있으니 이는 문지기의 우두머리 된 레위 사람 넷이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곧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습니다. 예. 여기서 알 수 있는 부분이 뭡니까? 이들의 원래 직분은 성벽을 지키는 문지기가 아니라 뭐 하는 사람들이죠? 예, 성전의 모든 방과 곳간 문을 지키는, 동서남북을 지키는 이 문지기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느헤미야는 이 성전을 지키는 레위인 문지기들에게 어디를 맡기고 있는 겁니까? 성벽 문지기를 맡기고 있는 겁니다. 이유는 무엇일까? 한 두 가지 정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일단 이 레위인들은, 이 문지기 레위인들은 이 지키는 것에 파수꾼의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전문가들이에요. 그들은 이제 문지기로서 근무자를 편성하는 방법이라든지 또 이 근무 매뉴얼 이런 노하우가 누구에게 있는 겁니까? 이 레위인 문지기 자손들에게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런 이제 군대나 이런 것들이 제대로 편성되어 있지 않은 상태니까 사람들이 부족하고, 그래서 레위인들이 이 어, 느헤미야가 레위인 문지기 자손들에게 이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그들에게 맡긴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특별히 사명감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성벽이 뚫린다는 것은 곧 어디에 위기가 온다는 겁니까? 성전에 위기가 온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면 항상 같이 무너졌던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성전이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에게 있어서 이 성벽을 지키는 것은 곧 무엇과 동일합니까? 성전을 지키는 것과 동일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가장 사명감이 투철한 사람들에게 지금 이 일을 맡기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질문 한 가지를 우리는 떠올리게 됩니다. 왜 느헤미야는 지금 이 일을 하는 것일까?
지금이 어떤 때인가를 좀 생각해 보자면 먼저 육 장 일 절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육 장 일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시작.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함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아멘. 여러분, 육 장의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냐면 성벽을 다 건축했어요. 근데 딱 하나 안 된 게 있었습니다. 뭡니까? 문짝을 못 달았어요. 그러면 이제 문짝만 달면 뭐가 끝나는 겁니까? 성벽의 공사가 끝나고 느헤미야는 이제 자기의 성벽 완공의 사명을 다 한 것처럼 보이는 것이죠. 일 절을 보십시오. 칠 장 일 절 다시 보면 성벽이 건축 때문에 문짝을 달았을 때입니다. 다 끝난 거예요. 성벽 공사가 완성이 다 끝났는데 육 장 상황은 끝나기 전이었어요. 문짝을 달기 전 직전에는 극심한 방해와 공작이 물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달기 직전이니까 이제 모든 게 완성되기 직전이니까 극심한 공작과 공격이 있었어요. 그래서 막 그 산발랏이 봉하지 않은 편지를 일부러 보내잖아요. 예. 그 봉하지 않은 편지 속의 내용이 뭐였습니까? 네가 왕이 되려 한다. 그 봉하지 않은 편지를 보냈으니까 편지가 전달되는 과정, 바로 산발랏이 느헤미야가 직접 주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전달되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 편지를 보고, 보고 나면 또 그냥 있습니까? 야, 내가 봤는데 니만 알아라 하면서 이제 소문이 쫙 나잖아요. 그 봉하지 않는 편지를 보냈다는 것은 오늘날 어떤 거와 똑같냐? 에스엔에스에 올린 거랑 똑같다니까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제가 변호사의 자문 받아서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 수요 예배 때. 이거는 뭐냐면 이제 그 뭡니까? 아, 명예훼손, 명예훼손이다. 어, 그것도 공공연하게 공연, 공연하게 밝힌, 이렇게 공식적으로 이렇게 명예훼손한 것이다. 굉장히 예, 죄질이 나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렇게 공사 여러 가지 방해를 뚫고 이제는 문짝을 달았습니다. 성벽 공사가 다 마무리되었는데 느헤미야의 사명이 이제 끝난 게 아니냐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느헤미야는 성벽 공사를 하러 왔으니까. 그런데 지금 느헤미야는 다 끝났을 때 뭘 하고 있냐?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인들을 세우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도대체 느헤미야는 어떤 사명을 받았기에 성벽 공사에서 그의 일을 끝내지 않고 계속 이렇게 무언가를 하고 있는가? 그 답을 우리는 일 장에서 느헤미야가 했던 기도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일 장 오 절입니다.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 무슨 기도냐면 이 기도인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이제 지켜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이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언약을 지켜달라고 하는 이 언약은 어떤 언약이고 어떤 긍휼을 지금 베풀어 달라고 이야기하는가? 그 언약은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하셨던 언약입니다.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입니다. 그 언약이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아멘. 여러분, 이 기도를 모세만 이 언약으로 받은 게 아니고 이 기도를 솔로몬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와 솔로몬에게 이 약속을 해 주셨던 거예요. 이 기도의 내용이 뭡니까? 범죄하면 너희를 흩을 건데 너희가 마음을 돌이켜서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내가 너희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고 너희를 다시 내 언약 백성으로 삼아 주겠다. 너희가 다시 내 언약을 지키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 라는 겁니다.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는가? 아, 느헤미야의 사명은 단순히 성벽 완성이 아니었구나. 느헤미야는 이 성벽을 시작으로 이스라엘 공동체를 하나님과의 언약 공동체로 다시 세우고자 하는 사명을 받았구나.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는 공동체, 그 공동체가 되는 사명을 받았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성벽의 문짝을 달았는데 여기서 끝내지 않고 뭘 합니까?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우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사람을 세우는 일도 그렇고 이 모든 것들은 이스라엘 공동체를 언약을 지키는 공동체로 세우고자 하는 그의 사명이었던 것입니다. 즉 이 사명은 언약을 지키는 사명이었습니다.
우리가 언약을 지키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중요한 두 가지를 이 느헤미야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언약을 지키는 공동체는 예배가 회복되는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에스라서 이 장 말씀에는 그 고레스의 칙령을 받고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기로 결심하고 돌아오는 문지기 레위인, 노래하는 레위인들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들이 돌아오기로 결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은 성전이 다시 지어지고 그렇게 되면 성전 예배를 다시 회복시키고자 하는 그 사명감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고향이 좋지만 이미 이 포로된 땅에서 칠십 년 가까이 살았어요. 여기에서 익숙해졌단 말이에요. 여기에 모든 삶의 터전이 있습니다. 근데 그걸 다 버리고 가는 것은 굉장한 모험입니다. 굉장한 도전이에요. 근데 이것을 하는 이유가 이들이, 레위인들이 왜 가냐는 거예요. 오로지 예배를 섬기기 위해서, 예배를 회복하고자 하는 그 사명감으로 가는 겁니다. 근데 일 차 귀환 이후에 상당 시간이 이미 지났어요. 느헤미야 갔을 때는 일 차 귀환민들이 이미 가 있을 때입니다. 그리고 느헤미야가 온 뒤에도 시간이 좀 지났고 성벽 공사가 시작되고 완성되기까지도 오십이 일이 지났습니다. 그 시간이 지난 후에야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노래하는 자들, 문지기들이 세워졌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알고 알게 됩니까? 그동안 이들이 자기 역할을 했다는 겁니까? 못했다는 겁니까? 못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느헤미야가 술관원으로서 페르시아 왕을 섬기고 있을 때에 들었던 예루살렘에 대한 소식이 무엇입니까? 예루살렘의 백성들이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았다는 거예요. 아마 예루살렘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성벽이 없어서, 성문이 불타버려서 우리가 이런 고난을 당하고 환난을 당한다, 이렇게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환난의 원인은 거기에 있지 않고 바로 어디에 있다는 겁니까? 회복되지 않은 예배에 있는 것입니다. 문지기들이 돌아갔고 노래하는 자들이 돌아갔음에도 여전히 지금 이스라엘 공동체는 뭐가 회복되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까? 예배가 회복되지 않았던 거예요. 그 예배가 회복되지 않았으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직 회복되지 않았으니까 지금 이스라엘의 상태는 여전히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태라고 느헤미야는 생각한 것이죠. 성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제 성벽이 완성되었으니까 이제 진짜 우리의 예배를 회복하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언약 공동체로 회복시켜야 될 관계로 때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 지금 비전 센터를 짓고 있지 않습니까? 어, 저는 진짜 너무 기다려집니다. 제가 기다리는 이유는 제가 양육 사역을 담당하고 있잖아요. 너무너무 장소가 부족해요. 뭘 하려 그래도. 어, 지금 티 공동체 학습이 얼마나 활성되어 있습니까? 제자 훈련도 해야 되고 또 사역 훈련도 해야 되고 성경대학까지 있는데 이 할 장소가 너무 부족해요. 지금 다음 세대 애들도 차를 타고 저 미스바까지 가야 되는 수고가 있고, 우리 교역자들도 한 공간에 들어갈 장소가 없어서 지금 나눠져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빨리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저도 막 볼 때마다 아, 빨리 들어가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교회 공간이 많아지고 건물이 아름답게 잘 지어지는 것보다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우리의 예배가 잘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참 감사한 것은 지난주 새가족 환영식 할 때 새가족 부장집사님 말씀처럼 우리 새가족들이 오시면 예배 때 말씀의 은혜를 늘 그렇게 받으신다는 고백을 하세요. 음. 여러분, 우리 교회가 바로 세워지려면 다른 것보다 중요한 것은 예배를 통해서 은혜 받고, 예배를 통해서 변화되고, 말씀을 통해서 변화되고 세워지는 성도들이 많아지는 것이 가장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 사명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사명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언약을 지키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세상과 구별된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칠 장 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아멘. 예루살렘 성문을 언제 열으라고 지시를 하고 있죠? 해가 높이 뜨기 전에 열지 마라. 그러니까 해가 높이 떴을 때 열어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문자적인으로 해석을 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어는 해가 뜨거워지기 전에는 열지 마라. 무슨 말이겠습니까? 해가 높이 뜬 시간, 그러니까 늦은 오전, 거의 정오가 다 되는 시간에 서야 문을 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이 고대 근동 지역의 성문 개방 시간은 해가 뜰 때예요. 해가 뜨면 그냥 열었어요. 근데 지금 느헤미야는 더 엄격하게 해가 뜨고도 열지 않고 더 뜨거워지면 그때서야 문을 열었다는 거예요. 매우 엄격하게 이 성문에 오고 가는 것을 시간을 비롯해서 통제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지금 이 이스라엘 성문 안에는 누가 있느냐? 적들과 내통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불순한 자들이 있어요. 언제든지 성문의 이 관리를 게을리하면 그런 불순한 사람들이 들어오거나 외부에, 또 내부에 있는 불순한 자들이 나가서 이제 나쁜 짓을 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철저히 오고 가는 시간을 통제해서 내부의 공동체를 불순한 자들로부터 지키고 이스라엘의 거룩함을 유지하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불순한 이방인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지키는 일을 모두가 함께 해야 될 책임으로 감당하게 합니다. 자기 집 앞에 있는 성벽은 자기가 지키게 함으로써 모두가 이 일을 함께 감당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일을 누구를 세워서 맡기게 하느냐? 이 절에 보면 자기 아우 하나니와 또 하나냐라는 사람을 세웁니다. 하나냐는 잘 알다시피 느헤미야의 동생입니다. 아, 들었을 때 혹시 이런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느헤미야도 어쩔 수 없구나. 자기 동생한테 이렇게 권력을 주는구나. 근데 여러분, 하나니는요, 그냥 느헤미야의 동생이 아닙니다. 예루살렘에서부터 페르시아에 있는 느헤미야에게까지 찾아가서 예루살렘의 형편을 알려준 사람이 누굽니까? 이 느헤미야의 동생 하나니입니다. 왜 갔을까요? 형한테까지. 예루살렘을 회복시켜야 된다는 이 사명감 때문에 갔던 거예요. 어, 내가 빨리 느헤미야 형에게, 이 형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 되겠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갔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충성되고 사명감이 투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냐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주 충성된 종이었습니다. 사명감이 분명하고 투철한 사람을 세워서 가장 그들에게 주의를 줬던 일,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일은 뭐였습니까? 이스라엘과 세상을 구별하는 일이었어요. 분리시키는 일이었어요. 여러분, 느헤미야 팔 장 이후에는 이 예루살렘 안에서 말씀의 대부흥이 일어납니다. 사람들이 말씀 앞에서 회개하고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로 막 결단합니다. 근데 그렇게 결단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느헤미야가 가장 먼저 한 일은 뭐였을까요? 이스라엘 안에서 이방인들을 다 분리해내요. 이방인 여자와 결혼했던 그 모든 그 잘못들을 다 바로잡고 이방인들을 다 분리해서 보내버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세상 속으로 들어가야지. 세상과 구별되면, 분리되면 되나? 맞는 말입니다. 세상 속에 들어가야죠. 분리되면 변화시킬 수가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세상을 변화시키려면 세상 속에 들어가는 것 전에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세상과 나를 구별시키는 일.
세상과 떨어뜨려서 아예 세상으로부터 나를 분리시켜서 아예 세상에 없는 사람으로 나를 만들어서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옳지 않은 가치관과 옳지 않은 생활 패턴으로부터 나를 완전히 구별하고 거룩하게 만드는 이 구별됨이 먼저 있고 그 다음에 뭡니까? 세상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구별됨이 없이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세상에 우리가 잠식돼 버려요. 세상과 우리가 그냥 섞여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그렇게 이방인들이 많고 심지어 지도층 안에도 이방인들이 많았고 결혼한 이런 일들이 왜 벌어집니까? 구별됨이 안 되고 들어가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먼저 구별돼야 돼요. 그래야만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는 공동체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느헤미야의 사명은 이스라엘로 하여금 언약을 지키는 공동체가 되게 하려는 사명이었습니다. 그럼 이 언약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냐? 바로 예배가 회복된 공동체. 예배가 뜨거워야 돼요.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변화가 일어나는 역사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과 구별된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집 앞에 성벽을 지켜서 각자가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했듯이 우리도 우리 각자의 삶의 영역에서 말씀을 가지고 구별된 삶을 살고 또 교회를 거룩한 공동체로 지키기 위한 노력을 우리 각자가 자신의 영역 안에서 열심히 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무엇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지키는 이 공동체가 되도록 사명을 받고 헌신하는 느헤미야 한 사람이 일으키는 이 공동체의 변화를 보면서 이 다음 세대 아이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느헤미야는 왕의 술관원이었습니다. 왕의 술을 관리한다는 것은 왕의 목숨을 지키는 것과 똑같습니다. 왕을 쉽게 죽이는 방법 중에 하나가 술에 독을 타는 것이니까요. 그러니까 술을 맡았다는 것은 왕이 자기의 목숨을 맡길 정도로 신뢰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는 출세가 보장된 사람이었어요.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그 자리 지키고 있다가 다음에 너 어디 갈래? 이러면 저 뭐 하고 싶습니다. 이러면 이제 거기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출세 보장된 사람이었습니다. 그 길을 버리고 이스라엘이 말씀을 지키는 공동체로 세워지기 위해서 자신을 내어놓습니다. 자신을 헌신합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 사역을 열심히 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두려워하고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그 한 사람을 세우기 위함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제가 이제 학교에 들어가서 이제 진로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작년에는 이제 성신고등학교 한 학교만 들어가서, 제가 이제 목사로서 들어가서 학교를 들어갈 수 없다는 거 아시죠? 요즘에. 그래서 이제 진로 강사로 들어가서 진로 교육을 하고 가서 성경적 진로 교육을 했어요. 학교 수업인데 했는데 어, 교장 선생님이 굉장히 아이들이 이게 도움이 된다고 다른 교장 선생님한테 전화해 주셔가지고 제가 올해는 세 군데 학교를 들어갑니다. 예. 그런데요, 누가 이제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왜 이렇게 진로를 꼭 하려고 하느냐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고민을 하고 기도를 하는 가운데 오늘 이 말씀 보면서 하나님이 아, 내가 이런 마음으로 이걸 하고 있구나 하는 걸 다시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정말 하나님 말씀에 목숨 걸고 말씀에 운명을 거는 한 사람을, 그 사명을 받아서 그 일에 헌신할 수 있는 그 한 사람을 내가 세울 수만 있다면 내가 평생 이 사역을 해도 좋겠다. 내가 이 일을 위해서 나를 헌신해도 나는 너무 좋겠다. 언약을 지키는 이 사명을 감당하는 이 한 사람을 세울 수만 있다면 정말 얼마나 감사할까. 아까 우리가 찬양했습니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거기 보면 이런 가사가 나오죠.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여러분, 주님은 지금도 이 한 사람을 찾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울산교회에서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떨고 이 말씀에 운명을 거는 사람들이 세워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